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채널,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에요. 여러분들은 주말 계획, 또 어떤 새로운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가요? 저는 어제 작은 딸아이의 뮤지컬을 오랜만에 봤어요. 올 일 년 동안 본 공연이 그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물론 뭐 저기 경상도 쪽에 내려가서 공연을 한 게 있는데 멀어서 또 엄마 아빠 오지 말라고 하니까 그냥 안 가고 빗속에서 비 오는 팔월 참 비가 많이 왔잖아요. 어제 작은 딸 그런 공연들을 못 가본 것도 있고 이렇게 또 서울에서 공연하는 건 이렇게 가보게 되면서 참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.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감사일기를, 그런 내용의 감사일기들을 쓰면서 문득 제가 이 녹음기를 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나는 왜 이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을까? 하고 있는 이유는 뭐고, 음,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시청자들이 많아서 신이 나서 계속 업로드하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제 것은 듣다 보면 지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의 그냥 평범한 일상 중 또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, 그리고 누구에게나 있는 그런 일상이잖아요. 그것을 그냥 꼬리에 붙인 감사, 이것만 다르지 다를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제 유튜브는 사실은 재미있는 컨텐츠는 아니잖아요. 그런데 나는 이걸 왜 계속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냥 결론을 내린 건 아니고요. 그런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. 그러면서 저는 또 변함없이 지니의 감사 행복 기도일기 삼백이 번째 이야기, 삼백이 번째 일기 읽습니다. 팔월 사일 화요일 날 다섯 시 삼십오 분에 쓰기 시작했네요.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집이 새지 않아서 감사합니다.
오래된 흙집을 고치느라 남편이 얼마나 고생했을지를 생각하니 더 감사합니다. 오랫동안 가족에게 소중한 보금자리로 함께하는 이 집이 감사합니다. 나는 네트워크를 오래 했습니다. 이 일의 비전을 느끼고 자본 없이 오래도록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늘 함께하는 동생이 감사합니다. 오늘 만난 원장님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. 이 업계가 좀 더 깨끗하고 정직해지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요즘 남편에게 계속 일이 들어옵니다. 감사합니다. 코로나로 힘들고 경기가 위축되어 있는 상황에서 계속 일이 있음이 감사입니다. 다른 곳에서도 일이 들어오면 현재 일 때문에 하지 못하지만 사람의 역량과 성실 정직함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감사합니다. 행복입니다. 하루 한 건의 미팅을 하자는 계획이 실천된 날이어서 행복합니다. 서로 소통이 이루어지고 마음으로 함께하는 시간이 먼저이길 기도합니다. 무엇을 줄 수 있는지 찾아봐야겠습니다. 일하다 잠깐 집에 들러있는 남편에게 저녁을 챙기는 것이 행복합니다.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행복합니다. 고마움과 꿈입니다. 저녁 시간 스터디를 위해 일찍 나를 데리러 온 동생이 고맙습니다. 오늘은 커피를 따뜻하게 내려서 강원도로 출발을 해야겠습니다. 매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듣기로 시간을 늘렸습니다. 네. 매일 꿈을 제가 이렇게 꿈이라고 하면서 그냥 간단한 한 줄 읽는 것은 뭐냐면요. 제가 젊었을 때, 어, 저는 영어를 중학교 포기했거든요. 그런데 그 포기한 영어를 말이라도 좀 잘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단어도 외워지지도 않고. 삼십 대 때, 사십 대 때 생각한 게 오십 대까지 영어 회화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머릿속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. 정말 머릿속으로 세운 계획이 십 년이 그냥 후딱 지나갔어요. 오십 살 되던 해에 어?
벌써 이렇게 시간이 십 년이 지나버렸네. 너무나 빨리 지나갔죠. 제 계획은 몇 번의 시도에 그치고요. 그래서 지금은 그러면서 또 시간이 그냥 흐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감사일기를 백 일을 쓴 이후에 제가 또 시도한 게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책 읽기, 뭐 성경 읽기, 기도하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또 제가 영어로 좀 말 좀 하고 싶어서요. 요즘은 듣기를 합니다. 듣기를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하기로 늘린 거. 이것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오 년 계획 세웠어요. 이번에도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우리 삶 속에서 내가 그냥 이루고 싶은 것들, 그게 꼭 경제적인 거하고 연결이 되지 않더라도요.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을 하나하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계획도 함께 감사하면서 실천해 보도록 해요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해요.